2022년 11월 22일 기도응답 메시지입니다. 말씀 마태복음 18장 23절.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오늘 기도 가운데 처음 저는 건설회사 직원의 모습이었고, 저는 그 건설회사에서 많은 직원들이 업무에 지장이 없도록 그들을 돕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업무를 보며 전혀 지장이 없도록 그들이 원하는 용품들을 늘 제공하고 문제가 없도록 재고를 충분히 확보하고 부족한 것은 없는지 늘 살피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 일을 하며 가만히 보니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일을 하며 스스로 부족함이 없도록 나에게 여러 물품들을 늘 신청했고, 저는 그들을 위해 신청한 물품을 제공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는 업무가 없는지 아니면 하지 않는 것인지 나에게 어떤 물품도 신청하지 않아 어떤 이들에게는 제가 물품을 제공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얼마나 돌아다니며 일을 했는지 나에게 기름 제공 받기를 원하여 그에게 기름을 제공했는데, 어떤 이는 전혀 움직이지 않는지 단 한 방울의 기름도 신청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많은 것을 제공해 주시지만 받을 생각도 없고 일할 생각도 없는 사람도 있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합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뜻을 받고 휴거를 잘 준비하고 계시는지요? 아니면 아무 일도 할 생각이 없는 사람들처럼 아무것도 신청하지 않고 받을 생각도 없는 사람은 아닌지요? 그리고 다시 저는 이 건설회사에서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라 직접 아파트 단지 하나를 모형으로 만들어 보았는데, 그 아파트 단지는 하늘과 땅에 레일이 달려 있어 아파트 전체가 움직이는 고급 아파트의 형태였고, 누구도 매일 같은 전망만 있는 아파트가 아니라 매일 다른 환경, 다른 조망이 있는 그런 신기한 아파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건설회사 직원들은 제가 만들어 보여준 이 고급 아파트 모형을 보고 불가능한 아파트라 일축했고, 만약 그러한 아파트를 건설하려면 엄청난 기술력과 막대한 자금이 필요할 것이라며 건설할 수 없다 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하늘과 땅에 레일이 달려 움직이는 고급 아파트를 불가능하다 여김과 같이 천국은 더 믿지 못하며 천국의 소망을 두지 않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여러분은 천국을 소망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큰 구원을 얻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여 천국에 이르게 된다면 세상 그 어느 집보다 화려하고 아름다우며 우리가 상상도 못할 불가능하다 여겼던 최고의 집을 상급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보여주심과 같이 일하지 아니함에 아무것도 신청하지 않고 제공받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 열심히 신청하고 제공받아 일하며 불가능하다 여겼던 아파트를 건설하듯 스스로 천국의 집과 큰 상급과 면류관을 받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나중에 예수님을 만나고 상급과 면류관을 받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불가능하다 여겼던 일을 우리가 상상도 못한 선물로 받게 될 것입니다. 다시 저는 어떤 신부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녀도 주님을 기다리는 신부로 단장한 모습이었는데 제가 그녀를 자세히 보니 모든 것이 다 아름다웠는데 조금 아쉬운 것이 그녀에게 귀걸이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녀에게 다가가 귀한 귀걸이를 선물하며 당신이 아름답게 신부로 준비했는데 귀걸이를 하지 않아 조금 부족해 보인다며 그 값비싼 귀걸이를 선물로 주며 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나를 바라보며 웬 참견이냐며 남이야 귀걸이를 하든 말든 상관하지 말라 하고는 그 귀한 귀걸이를 선물로 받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어떤 이들은 스스로 신부로 잘 준비했지만 귀걸이가 빠진 것처럼 뭔가 부족한 사람들이 있고 그 부족함을 하나님께서 뜻을 주시며 채워주심에도 받을 생각이 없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아 신부로 준비함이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이상한 시각으로 판단하시지 마시고 이처럼 매일 주시는 하나님 뜻에 잘 받으시고 자신을 돌아보며 부족한 것은 없는지 채우고 아름다움 속에 더 아름다운 완벽한 신부로 준비되어 사랑하는 주님을 만나는 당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다시 웨딩 드레스를 입은 한 여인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녀도 신부의 모습으로 자신을 꾸민 모습이었는데 그런데 이 여인이 웨딩 드레스를 입고 예식장으로 향하다가 한 수영장을 보았습니다. 그러자 이 미련한 신부가 갑자기 수영을 하고 싶었는지 그렇게 웨딩 드레스를 입고 신부로 화장을 했음에도 수영장으로 뛰어들었고 흠뻑 젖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러함에 저는 그녀가 물에 다 젖어 그녀의 속옷까지 다 드러나는 것을 보았는데 무척 야한 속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황당한 신부의 모습을 보여주시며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 중에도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여 세상에 빠져 사는 이들도 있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하루를 살고 계시는지요? 자신 스스로 예수님께 구원을 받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신부라 하면서 이 미련한 여인처럼 수영장으로 뛰어든 모습처럼 세상을 사랑하고 즐기며 젖어 살고 있는 모습은 아닌지요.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아파트 단지에서 마트를 운영하는 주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 마트를 운영하는 많은 주민들을 보니 많은 이들은 제가 운영하는 마트가 가까워 사용하는데 어떤 이들은 더 크고 더 많은 상품이 있는 대형 마트를 이용하여 한 번도 제가 운영하는 마트에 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우리가 한 뜻으로 주님을 기다리며 한 마음으로 준비를 하면서도 가장 가까운 마트를 이용하지 않고 더 큰 마트를 이용하고자 멀리까지 가서 장을 보듯이 함께하지 못하는 자들도 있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떤 한 손님을 보니 그는 무척 황당한 손님이었습니다. 그는 내가 운영하는 마트에 와서 물건을 구입했는데 황당하게도 돈을 지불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먹어보고 맛을 본 후에 돈을 지불하겠다 하면서 맛이 없으면 돈을 지불하지 않겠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황당한 손님을 보여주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우 특별하고 놀라운 뜻을 주심에도 마트에 와서 물건을 공짜로 가져가고 맛을 본 후에 지불하겠다는 손님처럼 하나님께 감사함도 없고 하나님께 고마움도 없으며 그저 공짜로 받아 먹으려는 자들도 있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마태복음 18장 34절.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여러분은 어떠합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메시지를 받으며 주님의 신부로 잘 준비하고 계시는지요? 그리고 그렇게 받으면서도 하나님께 감사함도 없고 그 어떤 고마움도 없어 아멘조차도 하지 않는 모습은 아닌지요? 우리가 하나님께 이 마지막 때에 메시지를 받는 사람들이라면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마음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매일 놀라운 뜻을 주시고 오늘은 많은 시간 기도하며 많은 세월 하나님의 뜻이 전해졌고 공급을 받았음에도 신청하지 않는 사람들처럼 받지 못하고 받았음에도 감사할 줄 모르며 물에 빠진 신부처럼 부끄러움으로 준비하는 자들도 있음을 알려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